그러니까 AN이 첫째 항 1이라고 그랬나? 첫째 항에다가 I n 빼기 1이라고 보면 R에 n 빼기 1. 그러니까 R이 3분의 1이냐 아니냐 요거에 따라서 3분의 1보다 크냐 작냐 같냐에 따라서 다르잖아.
네.
같을 리는 저기 같은 건 아닌 것 같고. 왼쪽에서 나는 R은 이건 아니고 2여야 될 거고.
네. R은 구했는데.
그럼 AN은 나온 거지. AN은 2의 n 빼기 1. BN은 왼쪽에서 요걸로 바로 나오면 오른쪽 아니겠지.
네.
BN은 2분의 1 가능성이 크지. R은. 그럼 먼저 그 가능성이 큰 거부터 보는 거야. 사실 아닌 거부터 보는 것도 맞긴 한데. BN은 B에다가 큰 R에 n 빼기 1이라고 보면 R을 2분의 1로 봤을 때 성립, 이 관계가 성립하면 되는 거거든. 요게. R이 2분의 1일 때 한번 보자. 그러면 여기가 B일 거고. 자, B 곱하기 2분의 1에 n 그리고 2니까 2b 빼기 2분의 1에 n 2b 빼기 1분의 b네. B의 n 플러스 1이니까 2분의 1에 b의 2분의 1에 n 2b 빼기 1분의 1 요게 3이니까 2b 빼기 1분의 b가 3이니까 얼마? 6b 빼기 3은 b니까 b는 5분의 3. 5분의 3이면 딱 맞아 떨어지네.
네? B1이 5분의 3이에요? B2가 5분의 3이에요?
B1 5분의 3.
B1이요?
딱 맞아 떨어지네, 저 조건에.
어, B1을 아무 생각 없이 B2로 생각하고 풀었어요.
없어서.
근데 B2 그러면 2분의 1로?
2분의 1이지. R이 2분의 1인 거 전제로 한 거니까. 지금 이렇게 보니까 딱 저기
아, 그럼 거의 다 풀었는데 제가 마지막에 헛짓거리 했네요?
그러니까 29번이라고 그렇게 생각할 필요는 이제 전혀 없다 그랬지.
아니, 제가 그냥 마지막에 헛짓거리를 했는데요.
참.